근데 우즈베키스탄에서 월급도 많지 않은데
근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고 근데 사람들도 많아요. 잘 있어.
무서웠어요.
좋아?
내가 까꿍. 엄마 고맙습니다.
아, 네.
엄마 고마워요. 나 집에서 먹을래요.
알았어.
나 집에도 안 먹을래요.
알았어요.
나 축구할 때 먹을래요.
혜민아? 그래, 축구할 때? 여기 그럼 여기 이따가 축구할 때 먹어, 알았지?
네?
엄마 봐봐.
네?
잘 있었어?
네.
어디?
아빠 먹고 집에 보고 했어요.
응.
집에 안 보거든?
좀 더워요.
추워?
진짜 좋아, 나.
진짜? 어떡해. 이거 왜 그랬어? 누구랑 또 싸웠어? 안 싸웠어?
엄마, 엄마.
응.
중국은 엄마 어제도 다 봤어요.
엄마, 아이도 진짜 싫어.
왜 또?
아이도 화나게 하면 엄청 무섭더라고요. 근데 내가 못 이겼어서.
그래? 어.
근데 진짜 싫어, 아이도.
아니야. 그래, 싫어한다 하면 안 돼. 싸울 수도 있고.
아니, 엄청 싫어.
혜민아, 혜민이 어땠어?
좋아요.
장난 아니에요, 이제.
좋아요? 어린애 좋지?
엄마, 어제도 다 봤어요.
응.
쿠키.
응? 우리 이제 축구하자. 축구 배우러 가자.
네.
어.
근데
혜선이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고 있고 잘 어울려요.
엄마 여기 봐봐 있어요?
응, 알았어. 봐봐. 혜선이 봐봐. 다시 혜선아. 네 친구야?
네.
친구 왜 이렇게 이뻐? 응? 인형 같아. 응? 어때, 재밌어요?
이건 아직.
아이고. <laughs> 혜민이 친구예요?
할머니 중국 봐봐요.
아이고. 친구 이뻐요?
네.
<laughs> Assalomu alaykum. Uzbek Life Robiya Saronas입니다.
Assalomu alaykum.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된 엘리베이터. 진짜 소련에서. 우리는 지금 어디 갈까요? <laughs> Yaxshimisiz? 법도나 씨 안녕? 찍어도 돼요? 이제 연예인이 진짜 자다고 오네.
앞에 안다?
아니 괜찮아.
무서워?
무서워. <laughs> 자기 있어서 너무 좋아. 이 향수 불, 나한테 갖고 왔어? 나 향수 불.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어. <laughs> 자, o'rtaga linani o'rtasiga qo'yib qo'yasiz, opa. <laughs> Na u yoq emas, na bu yoq emas.
아니, unaqa urgani unaqa.
Ketdi, hech narsa qilmaydi, 괜찮아요. <laughs> 욕 먹어요. <laughs> 이건 뭐냐 이렇게 하면서. 아하, 여기는 진짜 진짜 부자 동네.
Mana
집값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월세도 진짜 비싸요.
hop, man unaqagaman.
Здравствуйте. 어디서 앉을까?
Только не говори, что мест нет.
Да, да. 분위기 아주 좋아요. 이거밖에 없어?
이거 좋잖아.
그래?
안 좋아?
좋아, 좋아. <laughs>
Как ваше настроение?
Лично можно же снимать?
Ну да, это же как телефон. Непрофессиональная съемка.
우리는 요즘에 인기 있는 커피숍에 왔어요.
Кстати, мы сейчас собираемся делать меню.
근데 여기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 가격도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
У нас новое меню это. Мы хотим вот корейский меню и китайский меню делать.
오, 들었어? 한국 메뉴도 있을 거야. 좀 이따가 여기.
Корейский меню и китайский меню будет скоро у нас.
아, 나는 여기는 처음 와봤어요.
뭐 먹어야 돼?
나 와봤어? 옛날 와봤어? 여기 처음이야?
먹었어.
와봤어?
한 번만.
기지마. <laughs> 길도 못 찾았잖아. 와봤어요, 언니?
나
<laughs> 언니 알아들어요? 한국말? <laughs> 야, 한국말 알아들어요. 조심, 조심하게 얘기해.
나야.
<laughs> 알겠어요. 아마 시켜봐. 우리 이쁜이들 커피숍에 왔어요.
나 몰라.
<laughs> 감사합니다.
괜찮아.
근데 괜찮은데? 응? 근데 우즈베키스탄에서 월급도 또 많지 않은데
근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고 근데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게요. 우즈벡은 한국과 비교해서 GDP가 매우 낮아요. 1인당 연간 총생산이 1,800달러 정도죠. 하지만 이 금액으로 우즈벡의 일반적인 급여를 예상할 수는 없어요. 국가에 신고된 금액이 기준이고 세금 납부의 통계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우즈벡은 아직 맞벌이가 일상화되지 않아 이 금액을 우즈벡의 일반적인 연봉의 기준으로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게다가 수도 타슈켄트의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보통 월 280불 정도는 받는 것을 볼 수 있고, 회사원들은 퇴근 후 아르바이트로 택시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보이죠.
또한 뒷돈 문화도 아직 많이 있어 병원 의사가 월급 500달러 정도를 받는다고 해도 뒷돈으로 챙기는 금액도 무시 못할 정도예요. 그리고 우즈벡은 아직까지 대가족 문화가 남아있어 한 가정에서 한 명만 생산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이 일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제력을 유지한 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아, 사모님처럼 먹어요. 아, 사모님들 이렇게 안 먹잖아. 이렇게 먹어요?
맞아. 사모님 뭐야? <laughs>
맛있어요. 인정. 오, 로비오 씨.
먹을지 않아. <laughs>
이탈리안 여자처럼 먹어요. <laughs> 보여줄까?
아, 얼마 났어? 20만. 아, 여기는 근데 세금 없네.
그래?
어,
어떡해? 압수수색이 없어? 오, no.
어.
로비아가 처음 한국에 와서 생활을 할 때 저축을 왜 하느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오늘 죽으면 모아둔 돈 아무짝에도 쓸모없는데 저축을 왜 하느냐는 거죠. 저는 나중에 큰 일이나 큰 돈이 나갈 것을 대비해서 모아두는 것이다. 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다 등 여러 가지 예를 들며 설명했지만 아내를 이해시키는 데는 많은 노력이 필요했죠. 반대로 저는 우즈벡 사람들이 저축을 너무 안 해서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로비아가 대답하기를 우즈벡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다. 그리고 일당으로 받는 사람들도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저축을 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우리나라 살 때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곳 우즈벡에 살아보니 그 말 뜻을 이해하게 되었죠. 그리고 로비아가 앞서 말했듯이 우즈벡 월급에 비해 이런 식당의 비용은 너무 비싼 편이에요. 그래도 이런 식당이 유지되는 이유는 우즈벡 사람들이 실리보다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는 편이라 열심히 돈을 번 후 특별한 날 이런 멋진 곳에서 한번 근사하게 외식하는 것도 즐기는 편이죠.
아! <laughs> 좋아, 엄마?
네.
응? 잘 있었어?
네. 엄마, 우리 나 보도북 줬어요.
누나들이랑 잘 있었어? 보도 먹고 있었어? 아이고, 누나들이랑 잘 있었어?
네.
<laughs> 얘는 카를로스 첫째.
엄마, 봐봐요. 머리를 이렇게 했어요.
첫째다. 응?
엄마, 내 눈이가 나서 머리 이렇게 했어요.
Hech qiling. 진짜?
네.
왜?
애니가 먼저 했어요.
빨리 가자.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laughs>
바꿔.
Bo'pti. Bo'pti, rahmat.
내가 이거?
Hop, hop. Yo'q. 다. 이거 다 자동차.
하느님이 뭐야?
자동차다.
응.
택시.
택시 아니고 막도나잖아요.
<laughs>
안녕.
인사했어?
인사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제 갑시다.
이모 안녕하세요.
<laughs>
이모 다 산.
안녕하세요.
잘 샀지?
네.
<laughs> 좋아?
이모 안녕하세요. 언니도 빨리 짰어요.
안녕하세요.
알았어.
아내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친구들 중에서 자신이 제일 행복하게 살고 있다 말하죠. 별다를 것 없는 한국의 평범한, 아니 그것보다 못할 수도 있지만 이곳 우즈벡에서만큼은 만족도 높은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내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봐요. 나쁘지 않네.